자, 이렇게 범죄 생각을 많이 하고 다니면 범죄 라인에서 이 캐스팅하러 와야 되는 거 아니야? 자, 기술 한번 볼까요? 자, 비디오 게임 1, 장난 3, 카리스마 3, 코미디 1, 요리는 전혀 못하는군요. 마지막에 죽어요. 갑동이가? 죽겠지. 원래 나쁜 놈, 드라마에서는 권성징악이 기본이 돼야 됩니다. 죽겠죠? 자, 집에 왔는데 배가 너무 고프군요. 그동안 누가 해놨을지도 모르는 음식을 먹어봅시다. 그래요. 이 밑도 끝도 없이 뭔가가 있네요. 한 조각을 집기. 그러고 씻고 자. 아빠는 맨날 보면, 이 아빠는 맨날 화장실에 있냐. 24시간. 삐딱하면 화장실에 있어요. 잘생기지면 뭐합니까? 내용물은 그대로인데. 자, 한군님 어서오세요. 시계토끼 심즈4 함께하고 계십니다. 오늘은 엔피씨를 바꿔주자! 엔피씨를 잘생기게 만들어버리자! 엔피씨를 싹 다 성형수술을 시켜서 시계토끼의 안구를 보호하자. 그게 컨셉입니다. 자, 시계토끼라는 아이가 있어요. 자, 랭그랩 조이는 저를 만난 적이 있죠? 벌써 누가 한 명 죽었네? 로이스 비비안이 죽었네? 요 토끼라는 사람이 있죠? 시계토끼. 이 아이가 주인공입니다. 그래요. 자, 한구님 어서오세요. 구구덕님이 가셨네. 그래요. 그 아이를 위해서 지금 주변의 엔피씨들을 싹 다 바꾸고 있습니다. 왜 엔피씨를 바꾸게 되었느냐? 요 시계토끼가 이제 이방인 모드로 들어왔다가 심즈 세계에 적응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집도 가지게 됐고 돈도 좀 생겼고 남자친구도 생겼죠. 그리고 사회적 지위도 어느 정도 갖추게 됐습니다. 그래서 나는 이 심즈4 세계에서 행복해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주변을 돌려봤는데 혼자만 행복하면 뭐합니까? 엔피씨들이 이렇게 원래는 좀 그지 같아요. 이게 이제 손을 본 엔피씨입니다. 손을 본 엔피씨들은 이렇게 잘생겼죠? 그래서 엔피씨들을 바꿔줘야 내가 행복해질 수 있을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시작하게 되었죠. 첫 번째 타겟으로는 고트 가문이 거의 고트 가문을 끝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랭그랩 낸시죠. 그녀는 아직도 일하고 있군요. 그래요. 으아, 비나트 짜증나. 심들도 뭐뭐요? 비나트 뭔데? 아니, 아빠랑 아들이랑 한 침대에서 자지마. 그 엄마 침대인데 왜 거기서 자고 있냐?
이상한 사람이야? 아니네. 아, 그래, 이거 거기 엄마 침대인데 왜 거기서 자냐, 아들아. 자, 그리고 이 가문은 전형적인 콩가루 집안입니다. 그래요. 돈은 엄청나게 많고 요 심즈4 세계에서 상위 1%에 해당하는 가장 빅 부자, 가장 탑 부자이지만 엄마의 직업은 조폭 마누라 아니죠? 조폭 여자 두목입니다. 심도 죽어요? 잘 죽습니다. 심지어 심즈포는 미친듯이 죽어 제낍니다. 그래요. 그냥 남자친구한테 차여도 죽고 누구한테 모욕을 들어도 죽습니다. 그래요. 이게 라이프 시뮬레이션이다 보니까 그런 걸 굉장히 잔혹하게 잘 구현해놨어요. 숨져요라고 해야죠. 숨져요? 이러면 <laughs> 되는구나. 자, 파라다이스님 어서오세요. 자, 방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 다 들으셨죠? 고땅 컨셉이요. 자, 얼마나 콩가루 집안인가? 엄마는 여자 두목입니다. 깡패 두목이죠? 그리고 아빠는 비밀요원입니다. 그래서 현재의 직업은 책임요원이죠? 쇼크사로 많이 죽어요. 복상사로도 죽습니다. 그리고 아들은 백수입니다. 그래요. 이 아이는 일할 필요가 없어요. 나중에 아버지 어머니의 자산을 물려받고 관리만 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 아이는 사이코패스로 성장하기로 마음을 먹었죠. 그래요. 야망은 공공의 적이 되는 양망 트리를 타고 있어요. 복상사요? 범죄자 해요. 일 시키자고? 그러면 재미없을 텐데. 세상에. 에테로니 거기에만 반응할 겁니까? 그런 내용에만 반응하실 거예요. <laughs> 자, 할머니 할아버지들을 10번을, 제가 그걸 이제 우연히 읽었는데 유머 사이트에서 심즈4로 플레이를 했는데 복상사 개념이 있는지 궁금해서 플레이를 해봤습니다. 어머니가 퇴근을 했군요. 아, 돌아왔는데 내 침대에서 아들이 자고 있네. 후후후 하면서 또 다른 일을 합니다.
Oh. Yes.
심즈2에서는 하늘 보는데 인공위성 떨어져서 숨져요. 저도 그거 한번 경험해봤어요. 그 유머 사이트에서 이제 플레이한 걸 내가 봤는데 복상사가 하는지 너무 궁금해서 할머니 할아버지를 사랑 나누기를 15번인가 시켰대요. 15번 만에 죽었대요. 웃다가도 숨져요. 진짜? 심즈4에서? 해충 때문에도 숨지고? 워낙 잘 죽는구나. 띠부엉. 자, 그런 말 들으니까 이렇게 전부 다 살아있을 때 빨리 저장을 하고 싶죠? 그게 쩔었음. 해충 때문에도 죽다니 대박이다. 복상사가 뭔가요? 모르다니. 우리 야매떼님 혹시 성인이 아니신가 봅니다. 그래요. 자, 함부로 알려주시면 안 돼요. 초등학생들이 제 방송에 좀 있죠? 자, 알려주시면 안 됩니다. 자, 엄마는 오자마자 게임은 왜 하니? 자, 에너지가 부족하니까 아니, 거기서 자지 마. 아들을 깨울게. 아니, 아들아, 왜요? 자꾸 엄마 침대에서 자고 그래. 일로와.
엄마는 여기서 자세요. 아니, 어디서 자는 거야 진짜. 자, 아들은 씻고 자고 싶을 거야. 씻고 자, 씻고. 이미 교육 받았어요. 초딩인분 이미 성교육 받았어요. <laughs> 초딩 맞는 것 같아. 그래요. 나중에 알게 됩니다. 지금은 알아봐도 좋은 거 없어요. <laughs> 자, <laughs> 위생을 시켜놓고, 자, 이 직업을 갖고 있는 엄마 아빠는 이제 승진에 준하는 어떤 조건들이 있습니다. 그래요. 우호적인 상호작용을 하라. 이미 했군요. 아들은 쓰레기인데 아빠는 우호적인 상호작용을 해야 되는 사람입니다. 정말 콩가루 집안이네요. 일일 과제, 장난 상호작용, 실석하지 않음. 아, 이거 엄마랑 아들이 피가 똑같구나. 보니까 엄마랑 아들이 닮았고 아빠 혼자 안 닮았네요. 이렇게 되면 그래요. 나중에 아들은 엄마의 직업 라인을 물려받을 것 같은 느낌인데 가업을 물려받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이 드네요. 자, 중3이에요. 울지 마세요. 울지마. 민망 민망. <laughs> 그래요. 자, 네이미르님 어서오세요. 네이미르님 튕기시나요? 원래부터 계셨었구나. 자, 그러면 우리 이야기 요 랭그랩 가문 어떻게 되는지 다 들으셨죠? 자, 잘 모르겠을 때는 제가 지금 동영상 유튜브에 편집해서 올리고 있으니까 그걸 참고해보세요. 자, 이게 제가 지금 쓰고 있는 메인 화면입니다. 어디 아무 때나 그냥 유튜브나 여기나 어디 여기저기 그냥 마구 등장하는 아이덴티티죠? 여기서 유튜브, 우측 하단에 적혀있죠? 유튜브에서 시토게임을 검색하세요 되어 있습니다. 저기를 검색하시면 제가 지금까지 플레이한 거 올려놓고 있으니까 우리가 지금 어떤 지경이 됐고 랭그랩 가문이 어쩌다가 이렇게 잘생겨졌고 이 아이들은 왜 이렇게 몇 억씩이나 되는 성형수술을 감행하면서 12시간이 넘는 성형수술을 감행하면서 전 가족이 요렇게 살아야 되는가, 요런 운명을 아실 수 있습니다. 그래요. 이것은 다 시계토끼가 NPC들이 못생긴 거에 때문에 눈테러를 당한 거에서 때문에 불행해졌기 때문이죠. 그래요. 그래서 요 랭그랩 가문이 두 번째 타겟이 됐습니다. 고트 가문은 끝났고 이제 랭그랩 가문이 그 과정을 거쳤죠. 아, 비케이님 어서오세요. 우리 비케이님 오랜만에 오셨네. 아, 제가 방송 오랜만에 한 건가요? 그래요. 어서오세요. 게이 비율이 높아졌지? 제가 목소리가 남자 같은 여자 BJ라서 그렇습니다. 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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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이. 자, 죽음의 신 왔을 때 죽음의 꽃 주면 살릴 수 있어요. 아, 진짜? 혀가 꼬인다는 게 정말 신기? 혀가 꼬여서 죽어요? 이거 심들이 하늘 날아가면 다시 못 살려요? 살릴 수 있습니다. 엠브로시아라는 음식을 만들어서 이 비석을 처리하지 않으면 고스트가 계속 그 근처에 살아요. 여기 아버지가 유령을 한 명 알고 있죠? 요 상태로 계속 떠돌아다녀요. 그래서 그 아이에게 가서 대화를 하거나 뭐 이런 걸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요 유령에게 가서 그 엠브로시아를 네가 먹어줬으면 좋겠어 하고 주면은 먹고 부활을 합니다.
자, 이게 판타지적인 요소가 강한 게임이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그러니까 죽음과 삶이 굉장히 쉬운 것처럼 표현이 되어 있어서 약간 위험하기도 하지만 어쨌든 게임이니까요. 그래요. 경찰청사, 갑자기 웬 경찰청장이야? 자, 원예 기술을 높여서 재배하면 죽음의 꽃 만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사신이 왔을 때 죽음의 꽃을 만들어둘 수 있구나. 근데 심즈 3 때는 죽음의 꽃을 어디서 씨앗을 구해서 심으면 그냥 바로 됐는데 심즈4에서는 어디 딸기 관목에다가 다른 꽃을 접붙임하고 이렇게 해서 일정 비율에 의해서 나와야 된다고 해요. 야, 너는 이렇게 잘생겨졌는데 집에서 컴퓨터만 하냐? 자, 아빠는 배가 너무 고파 쓰러지고 있군요. 자, 이 가정에서 요리 기술을 누가 가지고 있을까요? 자, 엄마는 요리 기술이 1입니다. 아빠도 요리 기술이 1이군요. 그러면 아무나 일찍 일어난 사람이 요리를 하면 되겠어요? 자, 아빠가 배가 고파 쓰러지려고 하고 있네요. 자, 부부가 이렇게 침대에 누웠으면 껴안아야 되는 거 아니야? 전혀 그러질 않습니다. 아, 일어났습니다. 아버지는 한 조각 집지 말고 요리를 좀 해줄래? 집안에 지금 음식이 하나도 없어. 아니, 이미 먹고 있네? 이럴 땐 또 겁나 빨라, 겁나 빠르네, <laughs> 진짜. 자, 그거 먹고 요리를 하세요. 아침 식사 차리기, 요리하기, 맥앤치즈로 만들어보세요. 그래요. 아, 먹다 말고 요리를 합니다. 다 먹었네, 이미. 진짜 사람 살리기 이렇게 쉽냐는. 심즈4에서는 사람 근데 엠브로시아 만들어보면 아시겠지만 엄청 어려워요. 그래서 심즈 2, 3 때보다 훨씬 어렵습니다. 심즈 2 때는 또 심지어 그냥 사신에게 전화해서 난 그 사람 살려달라고 하고 돈을 주면은 살려줬어요. 심즈 2 땐 그랬어. 근데 심즈 3 때는 엠브로시아를 만들어서 먹이면 됐는데 그게 생각보다 되게 쉬웠어요. 근데 심즈 4 때는 또 엠브로시아 자체를 만들기 되게 어렵다고 합니다. 우리 이 조직의 두목, 깡패 두목인 엄마는 굉장히 아름답죠? 외모로 봤을 땐 절대 상상할 수 없는 그런 엄마입니다. 자, 3에서 진니 불러서 살릴 수 있는데. 아, 그랬어요? 난 그것도 몰랐어. 얘는 왜 자다 일어났니?
Gracho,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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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아, 아빠와 관계가 좋습니다. 야, 집안이 어두워. 자, 조명. 심즈4는 지금 조명이 그지 같아요, 여러분. 그래서 제가 좀 열심히 조명을 깔아보겠습니다. 그래요. 괜히 ECC를 받은 게 아닙니다. 집안이 어둑어둑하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이죠. 자, 아, 배고파? 내가 배고프네? 샌드위치 먹었는데 하나. 또 이렇게 어두우면 안 되는 곳들의 곳곳에 곳곳에 2층에 요 침실. 이 침실에 있는 거 되게 좋아하냐 니네. 그리고 요 컴퓨터를 맨날 시종일관 하니까 컴퓨터 앞에도 조명을 좀 달아주고, 화장실. 야, 이 집이 너무 넓어가지고 진짜 이 조명만 한 수백 개 달아야 될 것 같은 느낌인데? 혹시 나중에 트로피코 5 같이 가능한가요? 그럼요! 트로피코 5 할 겁니다. 자, 심즈4만 계속 하기에는 또 여러분 지겨워져요. 그래서 다른 게임도 지금 간간히 하고 있죠? 같이 하자고? 근데 같이 하기 되게 힘들던데? 트로피코 5. 트로피코 재미있었는데. 우리 레스트님, 야메떼님은 또 트로피코 팬이셨구나. 그러면 제가 요 말콤 가족이 끝나면 트로피코 오랜만에 할게요. 트로피코 4는 안 그래도 지금 재녹화를 해야 돼. 트로피코 4 녹화한 게 다 날라갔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트로피코 4는 어차피 다시 해야 되고 5도 플레이 같이 해보도록 하죠. 옹! 트로피코다! 그래요. 그럼 목요일, 오늘 랭그랩 가문을 플레이하는 거 보고 목요일에 할지 금요일에 할지 토요일에 하게 될지 좀 고민해 봅시다. 아무래도 목요일에 할 것 같네요. 그죠? 목요일에 트로피코 오랜만에 함께 하도록 할게요. 자, 이게 다른 게임을 이제 기다리시는 분들이 많아. 그래요. 지겨워지실 때가 됐죠, 이제 심스. 그래요. 응. 쿠쿠크리님, 형규님 어서오세요. 아, 나가신 거구나? 그래요. 트로피코, 트로피코라는 노래가 있죠. 그래요. 근데 그 노래는 못 틀어드릴 것 같아요. 왜냐면 유튜브에 못 올려. 자, 아들은 뭐합니까? 뭐하나요, 아들? 뭐하러 가니? 블록블록 게임하기. 얘가 왜 이렇게 건전하지? 자, 엄마를 빨리 깨워서 둘이 장난을 좀 치게 합시다. 엄마 그만 자세요. 그 정도 잤으면 됐어요. 아들과 장난을 좀 쳐보세요. 장난? 직업에 대해 거짓말하기? 아들아, 사실 엄마는 깡패 두목이 아니야.
Da.
세계적인 모델이지.
Spobani. Buniana.
매일같이 엄마가 출장을 가는 이유는
Zub. Hula. Veruda Kampoy.
일하기 위해서야.
Parsip Zimze Chori.
건전해서 짜증.
Lazzle Vilpa.
그러니까.
Bimi?
그래요. 믿어드릴게요. 엄마가 얼마나 심심하면 그런 농담을 하시나요? 그럼 너도 어서 나에게 거짓말을 해보렴.
Yumba Jabe.
거짓말하는 것도 능력이란다.
Dirty Sloof.
Oh.
자, 내가 먼저 시작해볼게.
Vula Epney.
Fenica Finabe.
자,
Hispalip Grinia. Wixona Zarspa.
거짓 자신감 고취하기를 해볼게.
Penthip. Fabrice.
자, 나는 완벽해.
Or.
난 너무 아름답지. 난 세계 최고야. 우주에 나가서도 산소 없이도 살 수 있단다. 엄마 쩔어요.
Bomis Pizoi.
야하다. 엄마 잠옷이에요. 야하다 하지 마세요. 잠옷입니다.
Shimmeray Jabeen Slawfish.
그래.
Planar.
Jabeen.
Jarbin Decol.
Ah.
어우, 엄마 쩔어요. 산소통도 없이 살 수 있다니. 그럼 난 사실 우주인이야.
Warspa Katuni.
자, 그녀가 지금 장난을 하고 있는 거는 장난 상호작용을 완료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Shalizam Rizzle.
Famoosh.
또 계속 장난질을 해보죠.
Sarfweb.
Arb.
Shej, Brina, Jolsa.
범죄의 달인이라고 주장하기야. 이건 거짓말이 아닌데?
Hiba.
사실이잖아.
Benorpizoi, Organ Dens, Butzar.
농구를 했는데요, 엄마.
Chima.
농구공이 터졌지 뭐예요?
Huh?
그래? 그 얘기 좀 재미가 없구나.
Oh, Snurb.
아, 나는 사실 말이야,
Fricka de Fuga Anaji.
Oh.
이 세상에 못 뚫을 방법은 없단다. 웬만한 집은 다 털 수 있지.
Ah.
Oh.
엄마, 정말 존경해요.
Snurbiafa.
엄마, 저 얼마 전에 클럽에 갔다가 너무 오줌이 마려워서 바지에 쌀 뻔했어요.
Shoka. Bishe.
하지만 결코 싸지 않았어요. 믿어주세요.
Say.
Wang. Kitsune.
그럼 넌 내 아들인데?
Wanu. Huh? <laughs>
두때 진짜 변력 불가인데.
Uh-huh.
심어는 이제 점점 영어가 되네요. 그죠? 영어 심즈 3 때만 해도 이상한 언어였는데 왜 자꾸 넌 엄마 침대에서 자, 이놈아.
Uh-huh.
아, 그래. 아들이 자버리네. 난 아직도 장난 상호작용을 해야 되는데 말이야. 얼마나 있니? 50%? 남편은 뭐하고 있나요? <clears throat> 요리 다 하고 거울 앞에 그냥 우두커니 서 있어. 아, 이 남자 왜 이래. 자, 외모가 바뀐 뭐합니까? 내용이 그지 같은데, 내용물이. 자, 이제, 남편에게 또 장난을 쳐봅시다. 놀래키기를 해볼까요? 배가 고파서 가던 중에 잡고 놀래키기를 시전해봅시다. 여보, 저길 봐요.
Babwa? Ah!
빠! 하나도 안 놀랬다고. 당신은 그게 재밌단 말이야?
Long.
당신은 정말 센스가 없어요.
Ooh.
자, 다시 하게만 장난 한 번 더 쳐야 됩니다.
Charb. Elna. Nibahana.
직업에 대해 거짓말하기? 여보, 난 사실 당신이 알다시피
Oh.
슈퍼모델이에요. 절대 범죄 달인자 같은 거 아니에요.
Desmigo.
그리고 저희 전생은 성에 갇힌 공주였어요.
Nivazel. Esino.
그런 나를 당신이 가진 거라고요. 오호호호호.
Lima!
오호.
Gownum Foibe.
아, 돈이면 다 되는 세상 아니겠어요? 아, 뭔 소리야? 자, 또 장난을 쳐봅시다. 범죄의 달인이라고 주장하기?
Yap.
코! 이런 말이 귀에 들리죠? 그렇네요.
Narshko. Ah.
여보, 나 사실 고백할 게 있어요.
Nibui Shabin Milway.
얼마 전에 당신 회사에서 이 경을 횡령했어요.
Asune. Oh.
그 정도 일은 식은 죽 먹기죠, 나에게.
Zebnadaka.
그게 정말이야, 당신!
And Oxa.
제정신이야! 사실이에요. 그래, 장난 상호장이 끝났습니다. 가서 밥 먹어? 이 조 아닙니다. 이 경을 횡령했어요. 자, 남편, 와이프랑 같이 식사를 하세요. 식사라고 부르기. 그래요. 아들이 일어나서 밥 먹으러 올 것 같은데?
아니네요. 계속 자네요.
Open.
계속 자. 엄마 아빠 둘이 오붓하게 밥 먹게 냅둬. 창피하대요. 그러니까 창피하겠지. 랭그랩 랜시가 사랑하는 남자니까요. 아까는 아들이었고. 그래요. 식사를 합니다. 야, 저기 멀쩡한 식탁 놔두고 꼭 여기서 먹냐. 여보, 이거 당신이 만든 거 맞아요? 맞아. 믿을 수 없게 맛있군요. 이 정도 가지고 뭘 그래.
Danif.
농구공 같은 일이지.
Wrangler Sparta.
야, 잠깐만.
Lunch.
남편이 멀쩡히 있는데 낸시에 지금 내연남이 왔어요. 대박. <laughs> 대박. 자, 남편이 훨씬 잘생겼잖아. 이 배 나온 거 보세요. 자, 블레이즈빌. 그녀의 내연남이죠. 소셜인간님 어서오세요. 시계토끼 심즈4 함께하고 계십니다. 오늘은 NPC를 바꿔주자! NPC를 아름답게 바꿔주자! 12시간 동안 대수술을 통해서 새로운 인간으로 인간 개조를 하자! 그런 컨셉입니다. 드라마다 드라마, 농구가 같은 일이지. 자, 그래서 두 번째 타겟인 이 랭그랩 가문이 와서 지금 이들을 다 개조해줬어요. 자, 안으로 초대하기. 얼마나 잘생겨졌는데 하실 수 있으니까 아직 한 번도 손을 안 댄 애들과 손댄 애들을 비교할 수 있게 해줄게요. 안으로 초대하게 하라고. 소셜인간님 때문에 말하고 있는데 소셜인간님이 가셨어. 때릴까? 각시! 때려야겠어. 이름까지 불러들었는데 말이야. 자, 왜 이렇게 느려 아들아. 빨리 좀 움직여볼래?
So. Benarlo Soy Briff.
긴장하고 있어요. 왜? 범죄자의 존재감. 아니, 범죄자구나 이 사람 직업이. 그 심은 정말로 범죄의 달인일까요? 야, 그럼 네 엄마는 범죄의 정말 그 최고봉인데 너는 그럼 매일 긴장하겠다. 얘 직업이 범죄자였구나. 그렇네요. 소셜 인간 아니고 소설 인간 아닌가요? 아, 그랬구나. 때릴 거야. 다음에 오면 때려버려야지. 떼지 떼지. 자, 무례한 소개를 해야겠죠? 자고로 나는 랭그랩 가문의 말콤이니까요.
Larkin.
아하, 아아아아, 그 패션을 옷이라고 지금 달고 다니는 거임?
Mo. Lane.
벗고 다니는 게 차라리 낫겠군요.
Zor. Nino.
그 모자 당장 벗어버리라고. 아니면 빨간색 스포츠카라도 타던가. 그 옷이 뭐야?
Tobu Tobu.
내 옷이 어때서 이 무례한 어린 놈의 새끼가.
Bino. Duma.
네가 낸시 아들이라서 참는다. 어우, 꺼져버려 라고 얘기했군요.
Ah. Moishi. Wabe. Oh, Arpu.
자, 분통 터트리기. 그래요. 요렇게 쓸데없는 짓 많이 하면 됩니다. 엄마 아빠는 배를 다 채웠습니까?
Bina Flame.
아직도 먹고 있군요. 세워라 내워라 24시간 먹을 예정인가봐요. 자, 이 와중에 남편 앞에서
Ispe.
이 아이와 애정행각을 벌이면 바로 또 풍비박산이 나겠죠.
We go so. What's Paguna de Roy.
TV를 봐. 네가 사랑하는 남자가 왔는데.
De Boy. Go Rimbarospa.
자, 둘만의 농담하기.
Pana Lu.
남편이 보는 데서
Nara.
둘만의 은밀한 대화를 하게 해봅시다.
Jungi.
그래요.
Blaine Schwarben.
아들, 그만 방해하고 와서 밥 먹, 아니야, 넌 시도 때도 없이 맨날 마렵냐, 뭐가.
Siba.
Ooks. Zombo Skiba.
읍스. 그때 우리 캠 밟아가지고 그의 얼굴에 맞춘 거 기억나?
Zubatube. Lava Zubish. <laughs> Oh.
그럼 기억하고 말고.
<laughs>
진짜 3의 시리얼에 코 박는 기능이 없어져서 아쉬워요.
Brad Sminchi.
아, 진짜? 남편이 지나가고 있는 이 순간에 빨리 키스를 하든지 뭘 하든지 해야 되는데 너무 빨리 지나간다. 자, 로맨스. 은근슬쩍 하기.
Arlene Yorid. Nizo Brib.
남편은 전혀 눈치를 못 채네요. 심즈포가 너무 눈치를 못 채 뭘. 자, 남편은 뭐하러 갔습니까? 이 집안 사람들도 시도 때도 없이 게임을 하는군요. 자, 볼일 봐. 그리고 아들은
Boy, big
어디, 아들 뭐하니? 아, 손 씻고 있고. 야, 밥 먹고 자야겠다, 너. 먹어, 먹어, 먹어. 먹고, 야, 냉장고에 넣고. 자, 안녕 룰루님 어서오세요. 시계토끼 심즈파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비나트의 게임기는 아작내야지. 3층에 뭐 있어요? 3층에도 방이 하나 있습니다. 공부방 같은 개념이군요. 보니까 이 집에 뭔 컴퓨터가 이렇게 많지? 피씨방이야, 피씨방? 이거 피씨방인데? 와, 개인용 피씨방을 갖고 있군요. 그래요. 이 정도는 돼야 됩니다. 그럼요. 자, 행복해졌군요. 잠도 못 자는데. 전 이만 자러 갈게요. 그래요, 야스대님. 자, 여러분 재밌게 보고 계시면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추천을 하면 많은 분들이 보러 오게 되고, 많은 분들이 보러 오게 되면 우린 더 즐거운 채팅을 즐길 수 있겠죠? 자, 심포 몇 층까지 가능한가요? 3층까지 가능합니다. 3층까지만 가능한 거 보고 아주 기염을 토했죠? 다들 욕하고 난리가 났어요. 자, 여기로 이 아이와 함께 춤을 춰봅시다. 함께 춤추기. 빌과 춤추기? 함께 춤추는 거 보고 배알이 꼴리지 않으면 네가 남자가 아니다. 랭그랩 조프리야. 말콤의 말에 기울이기. 아, 아들과 대화를 하고 있네요.
Brush, Tedu,
와이프가 지금 내연나무 집에 데려왔는데 아무런 반응이 없어.
Flari Brief,
자, 둘이 한번 둘 관계를 풍비박산 한번 시켜봅시다. 그래봤자 부부관계는 칼로 물베기다 뭐 이딴 말을 하니까 금방 또 회복할 수 있을 거야. 야, 너희 둘이 연인 관계 맞니? 자, 여기로 부르고 남편이 보는 데서 대놓고 로맨스를 펼쳐봅시다. 작업용 멘트하기. 그만 춤춰. 이 여자 그만 춤춰. 아파트 팩 내려고 작정을 했네요. 그렇네요. 내겠지 뭐. 3층 옥상까지만 만들어가지고 이게 풀릴지 안 풀릴지 모르겠어요.
Uh-huh.
그거 외에도 또 문제가 있는 점이
Ebazaric.
유혹적인 상태가 됐어. 자, 야, 첫 키스는 얘랑은 너무하잖아. 남편이랑 해야지. 자, 섹시한 포즈. 자, 키스 날리기. 그래.
Wash. Shuli.
아빠, 만약 여기서 보세요. 네 와이프가 뭐라는지 보라고. 반응이 없네요.
Boy.
아무 반응이 없어요.
Flurbit.
뭐지? 아무 반응이 없어. 키스 정도는 해줘야 되나봐요. 장미 내밀기.
Ooh.
버그 해결팩을 내려고 하려나봐요. 그런 거 할지 모르겠는데, 요 원래 심즈2 때나 3 때나 요 지형을 막 이렇게 울그락부르락 막 지형을 좀 높낮이를 바꿀 수 있었잖아요. 요 땅. 이게 지금 심즈4가 안 돼요. 근데 이게 안 되니까 막 구현하고 싶은 집이 안 만들어져. 그래서 만약에 이게 풀리면은 저는 이제 심즈 3를 안 하고 심즈 4만 할 것 같은데 아직 잘 모르겠어요. 자, 어허? 자, 아, 진짜요? 네, 안 돼요. 장미를 보내는 걸 보고
Lanu. <laughs>
아버지는 질투하기!
Oh.
아, 질투하기가 생겼습니다! 블록블록 게임은 하지마.
Limo.
뭐하는 짓이야, 이 여자야! 미쳤어! 아, 이러고 소심하게 나가버리네요.
Wait. Bar.
아하하. 화를 내지 못합니다. 아, 격노했어, 격노했어! 아버지 격노했어. <laughs> 표정 보세요, 이게 격노.